요! 우와! 요! 안녕하세요, 헬리오스 친구들. 아니, 해가 친구들, 헬리오스입니다. 오늘은 엄청나게 유명했던 엽기 떡볶이 좀 매운맛, 제일 매운맛은 아닌데요. 그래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바로 말 없이 먹을게요. 소세지. 매운맛 몇 단계야, 엄마? 매운맛 2단계? 매운 것 중에 2단계? 매운 것 중에 2단계라고 합니다. 좀 맵긴 한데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이거 안 돼.
뭔가 뒤집어 엎을 정도로 그렇게 막 맵고 그러진 않은 것 같네요.
진짜 매워.
저 매운 걸 잘 먹어서.
먹어 잘 먹어. 매워서 기절할 것 같구만.
불닭보다 좀 안 매운 정도?
조금 안 매운 정도니까 정말 많이. 이거 불닭 아니야?
오뎅 맛있어요, 오뎅. 보세요. 야, 이게 바로 엽기 떡볶이 매운 것 중에서 2단계라고 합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매워.
그치, 맵지?
여기 아까 평화랑 7초 챌린지 하느라 여기 이상한 분장 아직까지 남아있어요. 근데 전 매운 걸 꽤 먹는 편이라.
먹지 마, 병아야.
엄마는 평화가 매운 거라 계속 걱정하네요.
야, 그만 먹어. 야, 그만 먹어. 병아야.
응.
매워, 평화.
그래? 그만 먹자. 너무 맵다.
벌써 이만큼이나.
아, 너무 맵다. 잡채 먹.
오뎅.
눈물 날 것 같아.
매워서 매운 걸 넘어서 살짝 아프고 뜨거워요.
그러니까.
근데 진짜 그렇게 맵진 않은 것 같아요. 저는
원칩인가?
원칩이래.
원칩 먹어본 적 없지만 원칩일까?
원칩은 이거에 100배는 될걸.
뭔 소리야? 나 그러면 원칩 한 번도 안 먹어.
난 먹을 거야, 언젠가는.
저는 매운 걸 잘 먹는데도 이렇게 매워요. 치즈.
형 먹으면 죽어. 먹으면 죽어요. 콧물이 계속 절로 나온다. 9개, 10개?
아, 자 여기 보셨죠? 이게 바로 엽떡입니다.
입니다. 나 특별한 건 없지만 엄청 맛있고 매워요.
전 매워서
뜨거워요.
우유로 세척을 조금 해야 되기 때문에 엽떡 제일 매운맛 먹방 챌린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제일 매운 거 아니야.
맞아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두 번째야.
아, 말하지 마. 부탁드립니다. 바꿔. 네.